일본가?
어. 여러분, 저는 지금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한숨도 안 자고 공항에 와가지고 진짜 너무 피곤해 죽을 것 같은.
자, 여권 꺼내시고
가이드 같은.
빨리 들, 들어야 되는데.
<laughs>
또 맞긴 해. 근데 우리가 콜이 진짜 엄청난 실책을 했잖아.
야, 아니.
진짜 레전드다. 진짜 이런 가이드가 없어.
어, 아, 아니 이거 봐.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이렇게 찍으니까 개, 개어색하네.
피곤해?
세토 내, 내해라고 하거든? 그 섬, 그 뭐냐, 우리가 가는 서- 시코쿠 섬이랑.
저 에코 형도 이런 거 모를 텐데. 난 우리나라 지역 특산물 다 모르는데.
그냥 거짓말 같음. 지금 일본 갔다는 게. 지금 우리 장 보러 가야 돼요.
우동의 엠티장.
장 보러 일본 가는.
아니, 공항에서 병원 가면 나는 냄새 나. 뭔지 알아?
そうですね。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 신기하다. 그 확실히 일본 소규모 공항 이게 잘 돼 있어.
우와.
그 도착편에 맞춰서 출발하는.
아.
Is Nakajincho. Passengers getting off here, please push the buzzer. 다음은 나카진초입니다.
우동에 치킨이 들어가 있어?
안 하는 거 아니야? 나 그냥 찬영이가 먹는 그대로 먹을게.
어, 그러니까.
그냥 찬영픽이 정배임.
찬영이가 개고 싶은 거 아니야?
<laughs>
비행기 뜨고 내릴 때.
아니 근데 습관이야, 습관. 자, 여러분.
레몬즙 일단 뿌려?
어, 뿌렸어.
난 너가 하는 거 보고 할게.
치킨에다 뿌려. 레몬즙. 다이콘 오로시. 그러니까 물을 간 거랑 파를 넣고요. 멘츠유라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진한 간장이 아니야.
오빠 우동 안 좋아한다면서.
아니 이건 우동이 아닌 것 같아.
우동 안 좋아한다고 막 뭐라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안 좋아하는 우동의 범, 범주가 아, 닭이 너무 맛있어 보여. 면하고.
인정.
근데 어쨌든 서포터즈 같은 거 하면 올리긴 올려야 되잖아.
음.
나 첫입이다. 아예.
아, 진짜 쫄깃해, 근데.
떡으로 된 면을 먹는 것 같아.
이게 잘 보면 피로티즈야. 그러니까 창문도 보면은 딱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프랑스의 건축가 중에 르코르뷔지에라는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의 영향을 받은 단계 겐조라는 사람이 쓴 건물인데 이제 이 사람이 그 밑에 애들한테 영향을 되게 많이 줬어.
김수근이 누군지 몰라 일단.
그 아, 형 아라디오 미술관 가봤어?
<laughs> 일단 일단 김수근이 누군지 몰라서.
그 종로에 있는?
아니?
그러면 어, 어, 아 아니야, 둘 다 봐야 돼.
전통식을 가자.
왜냐면 왜냐면 이게 전통식이랑 그 일본 근대식이 뭐가 다르냐면
아, 둘 다 가야 돼? 바로 가이드 차려 설명 촬영. <laughs>
근대식, 그러니까 일본 전통식은 지천회유식이라고 해. 그게 뭐냐면은 호수를 가운데다가 두고 그 땅을 돌아가는 그걸 지천회유식이라고 하거든.
어. 어.
근데 이게 뭐냐면 호수는 일본의 비와호라고 엄청 큰 호수가 있어. 그걸 상징하고 이제 땅은 일본의 땅이고 근데 이 물들이 산에서 내려온단 말이야. 그 산이 후지산이야. 그래서 일본을 상징하는 거야. 일본의 정원, 에도시대 정원이야. 근데 여기는 근대식 정원이야. 왜 이렇게 육지가 되게 많지? 그리고 꾸며진 그 조경들을 보면은 훨씬 근대식에 가까워. 그래서 북쪽은 일본의 근대를 나타내는 정원이고 남쪽은 일본의 에도시대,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 후기 그걸 나타내는 정원이다.
그래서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차 마실 때는 여기야.
오, 오 너무 좋아.
오.
어, 어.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았어.
근데 여기가 원래는 개인 정원이었어. 마스다이라 가문의 정원이었는데
에도, 에도시대의 막부가 도쿠가와 씨였잖아. 근데 그 도쿠가와 씨가 원래 이름이 마스다이라 씨였어. 근데 이게 막부 되면서 이름을 다 성을 바꾼 거야. 그래서 자기네 친척들에게 마스다이라라는 성을 내려, 그, 넘겨줬어. 그래서 여기는 마스다이라 가문의 또 다른 가문의 영지 중 하나였는데 그, 그걸 위해서 만든 정원. 그래서 영주들이 여기 와서 시간 보내고 그랬던 공간입니다. 그게 지금 국가 특별 명승지로 정해져 있고 뭐 여전히 그 지금 마스다이라 가문의 저걸 수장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 가끔 온대, 행사하러. 음.
그런 곳입니다.
갑시다.
직진은 직진합시다. 티켓 사려면 여기서 아, 티켓 사야 돼?
아, 이쪽에.
어.
자, 자율주행 레전드.
근데 아니야.
지 맘대로 감경.
자율주행 하지 마세요. 아무튼 우리 원래 숙소를 여기다 잡으려 했어. 저기 산에다가.
근데 저기 산에, 산에는 잘 수가 있어?
근데 어, 거기 산장.
그 옛날 어.
응, 옛날식.
물고기들아, 일로 와봐.
그러면 돌을 좀 던지면 먹이 주는 줄 알고 오지 않을까?
아, 근데 그래도 맞으면 어떡해.
아이.
산에 그냥.
상우 오빠 같아. 안 예쁜데 예쁘다 해주는 것 같아.
아니라고.
니혼진데.
아이, 백
질감이, 차의 질감이 하나도 안, 안 말차 같아.
어떻다고?
근데 말차가 좀 약간 뻑뻑하거든.
그리고
근데 완전 맑아. 이게 뭐라고? 과자 이름이?
진짜 맛있어.
과자 이름이 진짜 뭐라고?
센베, 센베.
샌베.
센베 안에다가 팥을 넣어서.
바깥에 과자만 샌베고 안에 있는 거는 팥인 거야?
키마모리, 키마모리라는 음식인데. 고기?
진짜 구라.
내기 할래?
불하면
진짜 구라.
내기 할래?
물이 따뜻하다고?
아니, 아니 따뜻하다고 말하자마자 어떻게 일말의 의심, 일말의 믿음도 없이 바로 의심하냐?
안 따뜻하잖아.
뭘 한다고?
<laughs> 아니, 아야, 아예 봐.
내 차갑잖아.
아, 저 만져봐.
안 다, 나 안 넣었어, 지금.
아니, 만져, 아니, 만져봐.
내 차갑잖아.
만져봐.
차갑대잖아.
아니, 아니, 만져봐. 그러니까 손, 손 넣어봐.
아니 근데 따뜻하진 않고 그냥 미지근해, 미지근해.
아, 손 넣어봐, 손 넣어봐. 손 넣어봐.
그냥 미지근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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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치, 따, 따뜻하지? 그치?
미지근해, 미지근해.
야.
진짜 따뜻하네?
그래.
절대 준호 형이 맞다고는 인정 안 하고.
아니, 따뜻하다 지금.
미지근한 미지근한.
오빠 갑자기 물에 손을 왜 넣어본 거야?
아니 자꾸 휴먼 남궁진체 쓰지 말라고.
아니, 근데.
야, 개웃긴 거 아니야? 이게 중국 항저우에서 따온 지명이래. 중국 항저우에 이런 멋진 곳이 있다고.
와, 진짜 예쁘다.
우리도 여기에 버금가는 거라고. 一年前ですね。まあ昔じゃないですね。 <laughs> そうですね。はい。ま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また来ます。
団子は美味しいで、団子は、団子お待ちせよ。
어떻게 다 똑같이 생겼는데?
뭐 예컨대 우리나라 기와 같은 게 보면 암막자라고 해서 그 기와 앞부분에 마크 같은 게 있잖아.
어떻게 알아?
여기는 그런 거 없잖아.
아, 그, 그, 아, 동그랗게 이게 막아져가지고, 그, 무궁화 이렇게.
어, 어, 어.
근데 다섯 시간, 다섯 시 반에 일어났는데 안 잘 수 있을까?
아 그래서 여기까지는 자.
응.
여기서 내가 깨워줄게.
오케이, 오케이.
일어나서 봐.
어, 좋다.
어, 진짜 가이드다.
좋다, 좋다.
어.
우와.
자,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laughs> 지금 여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진짜 가이드 같다.
자, 자, 그거가라日本の本当。
우와.
뭐라고 한 거임?
몰라, 그냥.
일본 본토입니다.
그러니까. 공원에, 공원 입구에도
まもなく河原町、河原町です。車にお忘れ物なさいませんようお降りください。
はい。
右に曲がって一つ目の角過ぎたとこ、ここの若八屋さん、焼き鳥屋さん。
あ、はい。あ、はい。あ、そうですね。
はい、はい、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카하치야.
뭔지 모르고 그냥. <laughs> 일단 고맙다 물어보니.
이해는, 이해는 찬영이가 하고, 우리 일단 나와야 되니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는 거지.
해결됐으면 고마운 거지. <laughs> 해결됐으면 고마운 거지.
지금 닫았어요.
기다리면 되지 뭐. 우리한테 열기만 하면 돼.
호텔에서 추천해준 곳이 있었는데 성별의 날에 다 닫나봐.
어, 네.
다음에는 온우동 먹어. 다음 그 사, 사무장.
예쁘다.
뭐라 해야 돼? 관광지 있는 식당처럼 안 생김.
어.
아, 맞네. 맞네. 지역에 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뭔지 알아?
뭐?
봐도 뭔지 모른다는 거.
뭐 카, 카모네기라고.
영어로라도 써있으면 대충 알 텐데.
카모가 그거거든. 그 오리거든. 오리랑 파인 것 같고 이건 이제 지역의 닭 닭이고.
아니, 내가 삼 대 미스테리. 아까 그 공원 이름 뭐였지?
응.
리추린 공원.
아니야, 그거.
리스린 리스린.
미스린이야?
아, 봐야.
일 대 미스테리 내가 생각해봤거든?
어.
밤나무가 없는데 왜 그거 아님?
그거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밤,
그거였던 것 같아.
그래서 채니가 찾아봤잖아.
어.
맞아 맞아.
그랬는데 내가 거기다가, 아, 이거, 이게 미스테리인데요.
맞아, 맞아.
<laughs> 제가 저쪽에.
이거는 맥주를 불러.
음.
이거 먼저?
어.
하나씩 먹어. 너, 너 먹을 거야?
음.
아, 아.
하나씩 먹어보자.
여기가 염통이고 여기가 지도리 지역의 닭. 캉이라고 하거든. 일본주를 데워 마시는 거를.
다 따르는 거 원래?
어. 딱 일 호비야 이게. 그거 막 홀짝이 아니야. 그러니까 한 모금을 마셔봐.
와, 목이 뜨거.
사탕을 먹는다. 그거 약간 원초적인 맛있음이잖아.
그치?
근데 이거는 술을 먹으니까 술의 맛이, 그 술의 풍미가 잘 느껴진다는 맛인 거지.
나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아니, 회장단 모임 때마다 맨날 새로운 술을 먹어서 너무 신기함.
준영 이거 뜨거울 때 안 먹으면 생비린내 올라온다.
어, 어, 그니까, 그니까. 이거 따뜻할 때 먹어야 진짜 맛있어.
응.
와, 점점, 점점 알코올 맛이 나.
아,
彼は、えっと、じゅうよん、あ、にじゅうよんになり、あ、年上は、はい。はい。で、
찬영아, 너 너무 맛있었다고 얘기해주고 싶어.
아, えっと、彼女と彼らが本当に美味しかった。
뭐라 얘기해야 돼? 오이시.
はい、本当にはい。
어, 오이시.
그리고 또 뭐 군대 관해서 뭐 얘기도 좀 했고, 그리고 나보고 내가 이제 군대 갔다가 와서 꼭 돌아온다고 얘기하니까 너무 좋다고 뭐 널 위해서 뭐 준비해놓겠다 뭐 이런 식으로.
아.
みんな顔変わっとるやん。 네, 이런 식으로.